또 온다, 또 온다, 또 온다.
아이고. 리신, 리신 와요. 리신.
어쩌지? 따따따따따. 떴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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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나. 와, 쟤 뭐냐? 왜,
전멸, 전멸.
왜 우리 편 쟤는 못하면서. 아니, 씨. 냐냐냐냐냐, 이 초, 일 초 잡았다!
아파, 아파. 나이스.
바로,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 저 가서 죽이면 되는데. 아, 이거 못 죽이냐? 오, 나이스. 나이스! 다섯! 다섯!
오, 안 맞아.
다섯!
오, 괜찮다.
찢다! Nice!
나이스.
탑 그냥 냅둬, 그냥. 어쩔 수 없어, 어쩔 수 없어. 괜찮아, 괜찮아. 냅둬도 돼, 냅둬도 돼.
플래시 대피예요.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찢! 그렇지, 찢! 찢! 찢!
나이스. 오.
오씨. 아, 좋았어요. 유즈리얼 나오나요? 여러분, 유즈리얼. 어? 나이스. 어때? 어때? 아, 아이씨. 사, 삼, 이, 일.
랜턴.
저거, 저거 막아주, 막아주면 안 되는데. 막아주지 마. 그렇지. 아우, 씨. 어, 내, 뭐.
어, 징크스가 죽었어.
<laughs> 난 저 뒤에 있는 징크스를 노렸지. 나이스. 아, 내가 그냥 꺼줄 걸 그랬나, 씨.
아이고, 다 잡아졌네.
거기를.
나이스.
나이스.
뭔데, 너? 야, 야, 나 생각보다 세, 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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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미쳤냐?
미스터예요?
나이스.
나비샤.
이게, 씨, 계속 대마시안 안 쓰고 있어. 왜 와? 너 오지 마, 씨. 어? 어? 어, 나 이것도 있는데?
영혼의 맞다. 영혼의
아씨. 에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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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래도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터져서 어떡하냐. 쫓아가봐, 쫓아가봐. 아, 키래요. 야, 죽이자.
근데 우리 바로 준
쫓아가봐. 어? 어, 뭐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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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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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나. 어머나, 어머나, 이러다 죽는 거 아니야? 난 이것도 있고 이것도 있지. 야, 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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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뿅. 됐다. 진짜, 아, 진짜. 아, 진짜 개맛이야. 어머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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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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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나 죽겠다, 나 죽겠다, 나 죽겠다, 나 죽겠다, 씨.
네,
그렇지, 됐다. 됐다. 잘했다. 아, 뭐랑 썼으면 잡을 수 있어. 아, 잘했어요. 잘했어요. 이겼어요.
수고하셨습니다.
이겼어요. 새벽 다섯 시.